자, 저희는 구경 준비가 됐습니다. 자, 대학부 전상용, <laughs> 아픈 손가락 이준민. 자, 1대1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 선수는 우리에게 대박 삼겹살을 쏴주시는 겁니다. 와! 자, 경기 시간은 7분 7분 11점.
몇 점이에요, 몇 점? 7분. 오케이.
7분 11점.
타이머 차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김강호! 심판 없어요?
심판, 자, 명심판 김덕현 심판님 투입.
지금 다시 하는 건가요?
네, 김덕현 심판님 공격.
아, 뭐 자리도 다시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 아 그래 같이 해. 또 다시 사요 그래.
근데 방금 파울 같지 않아?
<laughs> 해봤잖아요. 와.
자, 김덕현 심판님. 자, 최근 자격증 2급을 따신 김덕현 심판님.
아.
오케이, 가겠습니다. 김덕현 심판님 밑에서 좀 봐주십시오. 네, 정확하게. 네.
어, 아.
대한민국 농구협회 2급 심판 김덕현 심판님 모시고.
오!
오! 저 피바 룰이에요? 아니면 동네 룰이에요?
어떻게
어떻게 해요?
룰이 뭐야?
매치업 룰로 할까요?
어떤 거 할 거예요? 위너?
피바로 할 거야. 아, 여기 정하는 거죠, 여기서.
저게 어떻게?
뭔데?
피바.
위너를 할 거냐고 피바로 리바운드 하냐고.
아.
매치업 룰로 해요. 매치업 룰.
매점 룰이요?
그게 뭐야?
매점
혼자 원하시잖아요.
세 번 이상,
아.
아, 오케이. 자, post up 3번 이상 안 되는 거.
두 번까지 가능.
오케이. 네. 그 다음에 넣으면 어떻게 바로 공격인가요?
탕, 탕 가능한데 오펜스 오펜스 계속 성공하면 오펜스.
아, 예, 알겠습니다. 매치업 룰 SBS 임근호님과 함께하는.
아니야, 3대3처럼 하는 거지.
자.
아니, 성공하면 계속. 득점하면 계속 공격.
그러니까 동네 룰처럼 만약에
아, 체크하고.
오케이.
하는데 드리블만 두 번이야.
그날 그럼 시간 다시 해줘.
오케이, 7분.
드리블 두 번이야?
자, 그럼 지금서부터니까 다시 할게요.
알겠어요.
네가 공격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겠습니다.
드리블 두 번?
두 번 초과 못하는 거지.
자,
드리블 두 번?
어.
아니야.
아까 post up을 할 때 네가 탕탕 딱 두 번밖에 안 되는 거야.
Post up, post up. Post up 할 때만?
어.
아,
여기 탕, 탕 하고 여기서 탕 치면은
아니, 근데 돌파하다 부딪히는 건 상관없잖아.
그렇죠, 그거 상관없죠.
그건 심판이 알아서 하겠지.
돌파하다가 부딪히면
가보겠습니다.
0대0.
자, 0대0입니다.
어.
시작.
김강우, 김강우,
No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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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hing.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네네, nothing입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 공유합니다. 자, 너무 너무
한국인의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상하다. 자, 너무 이상하다. 그럼 우리 거수할게요.
예.
예, 다수결, 다수결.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예.
시간 갑니다.
아, 막혔어요.
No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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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hing.
막혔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빨리 해주세요. 뒤에 기다리신 분들 좀 많아요. 예.
재현아, 이모야 여기 옆에서 놀아도 돼. 우리는 고기 때문에 보는 거니까.
오!
민성아 여기 놀아 옆에. 세훈아 놀아도 돼. 아, 이거 봐도 보면 오케이.
아유, 왕이 바뀌는 건가?
자,
자유투 있어요.
아, 들어갔어요.
매치업 때 자유투가 있었어요? 오케이, 있어요. 예.
왕이 바뀌는 건가?
역시 애청자인가요? 임근호.
왕이 바뀌면 신하들은 어떡합니까?
자, 이거 지면 우리 김강호 씨 밥 사주고 이준빈이 원할 때 대회 나가는 걸로. 오케이. 자, 김강호 씨 이거 지면 이준빈과 함께 대회를 나가시는 겁니다. 자.
김광호.
다리 사이 딱. 밑으로 딱 빼버려.
김광호. 그러니까
아, 앞치기예요. 아, 앞치기.
한국에 대해 전상용.
아, 멧돼지.
와 씨.
<laughs>
피버스의 전상혁.
오! 아!
형님 스텝 안 맞으세요? 예, 오케이.
야, 타임아웃도 있어?
타이머 3초 개씩.
오케이. 1대 0입니다. 1대 0.
어?
안 돼요. 안 돼요. 왕이 무너져요.
자, 캐치 다시 부활합니다 지금 캐치. 자, 이준민이 캐치를 만듭니다 지금.
흥분하면 안 돼. 흥분하면 안 돼. 침착하게 호.
오, 오, 오. 아, 걸렸어.
어? 아, nothing, nothing, nothing. 자, 시간 4분 남았네요.
아!
아, 외대. 피버스 유니폼.
2요. 아, 왕의 자리가. <laughs>
뚫렸어요.
아!
야, 나, 야, 맞아요.
3대 0입니다. 3대 0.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야, 김강호, 이준민 카드.
김강호 좆됐어요. <laughs>
맞습니다.
김강호 좆됐어요.
이준민 군대에 있는 캐치를 부활시키나요? 자, 임근호.
아!
자, SBS 임근호 나와!
4대 0.
자, 지금. 자, SBS 임근호.
아.
오케이. 자, 임금님 못 보세요. <laughs> 자, 다음 갈 것 같아요, 지금. 아, 뚫렸죠?
아, 끝났어요.
아, 예.
아, 4대 1이요, 4대 1.
이지.
4대1.
우후!
아, easy turn. 아, 예, 예, 예.
이렇게 질 것 같으니까 진심으로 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 진지해졌어요.
<laughs> 진심으로 하니까 돌파해요.
김강호 진지해졌어요, 진지해졌어요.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어?
아! 불이 뜨거워요.
여기는 SBS 매체가 아닌 CGV 매체 원장.
한기범 TV, 한기범 TV.
아, 맞아.
4대 3입니다. 와. 오?
어? 어?
저?
어! 어!
밟았어?
네네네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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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밟았어요. 4대4요. 4대4.
맞아요.
순식간에 동점됐어요.
이준민 좆됐어요.
자,
힘들어요. <laughs>
자, 자, 이준민.
너무?
진지해요. 어?
어?
어! 2점, 2점.
이게
자, 하나 넣으면 끝나요?
7대4 아니에요?
11점, 10점.
네, 7대4입니다.
맞아, 맞아, 맞아. 죄송해요.
7대4.
7대4. 예.
돌렸어요.
오케이. 아니, nothing이야. 이거 nothing이야. Nothing이에요. Nothing이에요.
항의하지 마세요.
자, 자.
그렇게 대회 나가기 싫었나요?
자, 자, 대회. 자, 이준민하고 대회가. 아, 이준민하고 대회가 나가기.
제가 봤을 때 이제 끝났어요.
저기 죄송한데, 이거 이기면 얘네들 다 대회 나가야 돼요, 지금.
<laughs> 못 나요.
자, 예.
아, 저희도 같이 포함이었어요?
그렇죠.
왕이 바뀌잖아.
1점 안 되잖아 지금.
예.
깔아야지.
2점 차있어.
자, 농구연구소, 뚫렸어요!
올라.
재환아, 현성민이요?
자, 농구연구소 보고 있나, 농구연구소. 자, 농구연구소 대표님, 혁원이 형, 애들 대회 나갈 것 같습니다.
8대5입니다. 8대5. 아, 시간 끝나요.
8초 8초 8초.
테크니컬 줘요, 테크니컬.
오, 아, 이준민 빨라요.
아, 이거 좀 아쉽네요. 아, 이거
이준민 코비.
좀 아쉽네요.
자, 김강호 이기기 위해서
아, 좀 아쉬워요.
뭔지 알지?
60만원짜리 코비를 깠어요, 지금. <laughs> 자, 자.
이러고 공이 왔어.
아.
아니 시간
팀파울, 팀파울. 오케이.
8대5, 8대5. 잽스텝이,
좋아요. 오!
아, 걸렸어, 걸렸어.
아, 아, 네, 네.
파울 아니에요. 시간 끝나.
<laughs> 자.
아니 잡히면 안 돼. 와, 아니 시간 지연.
오!
아, 새끼 힘들어요.
오케이. 자, 다음 임금님 준비하시지요. 임금님.
8대5.
어허, 어허.
아.
아, 너무 보여.
수빈이 형도 지쳤네요.
너무 보여, 형.
야, 시간이 5초밖에 안 지났어?
네.
5초밖에 안 지났어?
48초.
아야, 시간 끌지 마. <laughs> 뒤질라네. 메시지 같은 거.
써, 써.
맞다.
아, 저 흔들리네요.
힘들어.
네, 흔들려요, 흔들려.
4초. 2점 차.
자, 이준민 이기고 있어요?
지고 있어요. 8대5, 8대5.
아, 이준민 안 돼요.
8대5? 8대5.
2점 차야?
3점.
잠시만, 몇 분 남았죠?
24초 남았어요.
24초 됩니다.
몇 점 차야? 그러면?
2점 차, 2점 차.
아, 24 8대6? 오, 선방했네.
이거 3점, 3점, 3점?
2점 넣으면 몰라, 2점 넣으면 몰라.
오케이!
아, 몰라, 아직 몰라.
오! 자,
14초, 14초. 이거 연장 있어요?
연장, 잠깐, 연장 있나요?
연장 있어요?
연장 있나요?
어차피 저 때는 시간을 안 줬어요.
오버타임 1분?
아, 예.
아니 있는 걸로 해. 동점이면 1분 1분.
연장 1분이요?
연장 가지 말고, 연장 가지 말고,
예. 김덕현 심판님 연장 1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잠깐, 연장 가지 말고 2점 먼저 넣는 사람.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타겟 게임이네요. 오, 더 흥미진진한데요.
이준민이 이기면 대 나가야죠. 말 들어야죠.
뚫렸어요! 맞아, 맞아.
아니,
저기 죄송한데, 조용히 하라요, 조용히 하래요. 조용히 하래요, 세레머니 조용히.
아니, 어떻게 봤어?
맞아요. 인정합니다. 예, 맞습니다. 자, 자유투.
야야, 시간 끌지 마. 체력 보충하지 마라.
야, 지금 공격이지.
자. 못 넣었어.
아니,
너 공격이야, 너 공격이야, 너 공격이야, 너 공격이야.
못 넣었어.
아, 파울 맞아? 아니, 파울이었어요?
알았어.
맞아.
자.
아니 하지 마, 아니 하지 마.
아, 오케이, 타이머.
자, 오케이, 자.
이거 크록스맨 아니야? 크록스맨 1대1. 개꿀잼이네.
이거 직관 너무 재밌는데요.
왜 물어가는지 알겠네, 1대1 하는 거.
어때, 천재형 김민성 준비됐어요. 어?
14초, 14초.
앞으로 그 사람 말만 듣는 거예요, 그럼. 에? 김민성 씨, 괜찮아요?
형 이기면 형이 캐치 부활시키면 돼.
한번 해요?
말 들어야 되잖아.
오케이. 다 많이 들어야 돼. 씨발, 집합하면 다 집합해야 된다.
0.
제 왕은 현성민이랑 하비모수.
김강호 이기면 현성민 도전하나요?
자, 갑니다.
그다음에
거기는 이길 수 있다. 거기 그냥 위에서
오케이.
너
좋아요, 좋아요.
나쁘지
위에서 이거 하고 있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아.
몇 초야? 아, 뭐야. 아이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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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3초야?
팀파울인가요?
두 개 나왔어, 두 개.
아, 자.
아, 0.2초밖에 안 지났어?
0.5초 지났어요.
예. 팀파울 줘요, 팀파울 줘요. 팀파울 줘요, 팀파울 줘요.
아, 형 없어, 형 없어.
3점 라인 바깥으로 못 나간다 그런 거예요.
야, 뭐 나오면 안 되지. 나 여기 있을 거야.
아, 자, 잠깐.
2점짜리, 2점짜리.
자, 이정슛. 오.
아, 이게 방금 참았으면, 아, 파울 안 했으면, 아.
예?
2점 파울 얻었는데 잘 막았었어요.
아.
오케이. 이러면 되잖아.
지금 뺑 둘러니까. <laughs> 도발의 종료.
어, 왜 그래? 하면 안 되지. 야, 이 두발이 새끼야!
아, 경쟁 아니에요.
저쪽 벽 보고 얘기해, 저쪽 벽.
야, 이 빡빡아!
아, 몰라요. 자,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자, 몰라요.
아, 타임.
자,
나 너무
너무 재밌는데요?
자, 이거 한 방에 끝나는 거죠?
몇 초 남았어요?
몇 초 남았어요?
몇 초 남았어요?
2.4초 끝났죠.
목소리가 쉬었어.
2.4.
아우.
아, 나 수업한 줄 알겠어, 지금. 자.
목이 아파. 1점 차.
아, 이거 주는 게 있어요?
아니, 뭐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되는 게 있어.
아, 매너 지킵시다.
아,
바운드로 줘요, 바운드로.
알겠습니다.
어?
와, 왜 이러고 있었잖아, 이러고 있었잖아.
아무것도 아니었어. 아무것도 아니었어.
야, 아무도 아니야, 진짜.
아무것도. 아, 아쉽다.
아쉽네요, 아쉽네요, 아쉽네요.
나 진짜 이러고만 있었잖아, 나.
자, 다음.
형이 이러고 왔어.
다음 누구예요?
아니, 와.
<laughs>
진짜.
아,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어.
아니, 형이 이러고 왔다니까.
자, 이제 3점 해요. 3점 해야죠.
여기 3조 할게요.
3점 5개만 해요. 5개. 네, 애들 해도 되죠.
힘들어 죽겠네.
자.
이거 지면 제가 깔끔하게 더 이상 대회 나가지 않을게요.
예, 오케이.
근데 이거 이기면은 말을 할게요.
예, 자, 5개예요, 10개예요.
아니, 방금 다 이겨서 끝 아니야?
저기. 아, 3점도 한다고 했어요, 본인이.
알았어.
오케이. 몇 개 할 거예요? 10개, 5개.
5개 하자.
5개. 오케이.
너 먼저 할게.
하나. 하나, 하나. 야, 강호야, 한 번에 끝내자. 자, 하나. 오케이.
깨비 깨비 깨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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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힘들어, 진짜 힘들어.
자, 이준민 씨가 요거 이기면 1대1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어?
저희 모르겠네요.
포물선 높아요. 좋아요. 달라졌어요, 진짜. 똑같은데요?
와, 죽을
세게 세게 세게. 여기까지 지면 안 돼. <laughs> 준민이 형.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laughs> 준민이 형.
두 개, 두 개!
이거까지 가는 거야 진짜.
방향을 옮겨.
필살 오른쪽 45도.
자리를 왜 자꾸 옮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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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몸이 풀렸어. 잘 날라가네.
체력 이슈.
진짜 힘들어.
20대 체력 이슈.
내가 진짜 다리가 후들거려 지금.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지금.
저 뭐야?
아, 이게 지는 거야? 아, last one?
역시 왕은 안 죽었네요. <laughs>
했어 했어 했어.
아,
네 개 넣으면 네 개 넣으면 돼. 네 개 넣으면 돼.
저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진짜 너무 힘들어.
몰라요?
의심할 수도.
아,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빠졌다.
하나 남지 않았어요.
제가 그럼 다 이겨서 증명된 거죠?
예.
손가락 제가 지켰고 잘라드렸어요. 많이 아프셨어요?
아! 아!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요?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좋아요 바로 하나겠다.
당연하죠. 당연하죠. 당연하죠.
이거 좋아요 각인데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저 이제 표정 한번 찍을게요.
자, 자, 자. 라이브로 다 올릴게요. 자.
아, 근데 패배하셨는데 뭐 할 말 없으세요?
죄송합니다.
뭐 어떻게 뭐 다시는 까불지 않겠다 이런 말씀.
안 까불겠습니다.
첫 경기 인정하나요?
인정합니다.
네, 1대1.
알겠습니다.
예? 왜요, 왜요?
너무 앞경기가 너무.